네, 저희는 천신사에서 아주 영검한 선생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사례자분께서 답답했던 마음까지 싹 해결하고 가시니까 저까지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영검한 선생님을 찾아서 온 곳은 바로 인천입니다. 과연 이 선생님께서는 얼마나 영검하실지 정말 궁금한데요. 만나 뵈러 가기 전에 또 다른 사례자분을 모셔보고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신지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오시게 된 건지 궁금하거든요.
아, 네. 제가 이제 점점 나이가 먹어가니까 건강 문제, 내가 잘 건강하게 살 수 있나? 그래서 건강 문제랑, 그리고 이제 요즘 불경기잖아요.
음, 네.
돈벌이도 잘 안 되고, 앞으로 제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나? 그런 고민하고, 제가 최근에 남자친구를 사귀게 됐어요.
음, 아, 네.
그래서 남자친구의 사주랑 궁합이 잘 맞나, 안 맞나 <laughs> 궁금해서 의뢰를 하게 됐어요.
음. <laughs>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영검하시다는 분을 찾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럼 저랑 한번 가보실까요?
네.
<laughs>
그러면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음, 저도 요즘에는 그 네, 저희는 지금 어, 오늘의 고민을 해결해 주실 도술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까 오면서 얘기를 잠깐 나눠봤는데 아무 데서도 한 번도 신점을 보신 적이 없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선생님께서 과연 정말 영검하신지 아닌지 궁금하시죠?
네, 엄청 궁금해요. <laughs> 네.
궁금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한번 들어가기 전에 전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네.
네, 혹시 전화로도 그 상담이 가능한가요?
예, 전화로도 가능해요.
아, 어, 제가 동생이 한 명 있는데요.
네네.
어, 이 친구가 지금 아직은 학생인데 어, 취업이 빨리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생년월일 아세요?
네, 구십삼 년 오월 십육일이요.
네. 아, 그러면은, 음, 스물다섯인 거죠?
네.
이름은 어떻게 돼요?
이름이요? 김지은이요.
김지윤. 어, 취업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예.
네.
머리도 좋고 공부를 잘하는데, 이제 이 사람한테서 자꾸 이렇게, 음, 이렇게 뭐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비춰지네요.
네. 어,
방송 같은 카메라 이런 일을 하는 것 같이 나오는데.
어, 아, 아, 그런가요?
이거, 이, 이 사주 맞아요?
네네, 사주 맞아요.
예, 학생 같지가 않아서.
네.
예,
아, 네. 학생 같지가 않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제가 다음에 전화 드릴게요.
네네. 아, 예.
네.
어, 되게 용하시네요.
네.
<laughs> 어, 신기하다.
네. 영검한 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제 한번 같이 올라가 볼까요?
네.
네.
<laughs>
<laughs> 점사 보러 왔는데요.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저, 네, 저희 민속방송 숨은 무당을 찾아라에서 나왔는데요.
촬영이에요?
선생님께서 아주 영검하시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요. 혹시, <laughs> 혹시 괜찮으시면 상담 한번 이렇게 받아봐도 괜찮을까요?
어, 나 이런 거 안 해봐서 떨리는데. 아, 들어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촬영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께서 인천에서 아주 영검하시다고 소문이 자자하시더라고요.
아유, 연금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으신데요.
아, 아니에요. 정말 자자하셨어요. <laughs> 이 사례자분께서 고민이 많으시다고 하셔서 모셔왔는데 실제로 점사를 한 번도 보신 적이 없다고 하세요.
네.
음, 그래서 꼭 믿을 만한 곳에서 꼭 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오늘 특별히 모셔왔거든요.
예. 고집이 세셔서 안 믿으셔.
아, 진짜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안 다니시는 거야. 음,
아,
정확하시네.
음. 근데 많이 아프신 것 같아. 음, 음.
어, 진짜 정확하시네.
일단은 뭐 오셨으니까 봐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신 뭐 속이는 사주 넣거나 이런 거는 안 봐드려요.
네네네.
예.
네, 저 본인
속이지 않으실 거죠?
예,
그대로, 예, 예, 보고 싶어서 온
예.
<laughs>
거예요, 진짜.
생방으로 리얼하게 그냥 가시는 거면
아, 네.
아, 네네네.
봐드리고, 뭐 이렇게 속이는 점사를 넣거나 그러면 좀 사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이제 곧 있으면 생애 최초의 점사를 보러 가실 텐데 기분이 어떠세요?
되게 많이 떨려요. 정말 진짜 제 점을 확실하게 봐주실 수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되네요.
음, 저도 기대가 많이 되네요.
<laughs> 네.
<laughs> 빨리 들어가 보시죠. 저 너무 궁금해요.
네. 어, 저도 궁금해요.
음.
이런 데 안 다니셨다면서요.
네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음. 본인이 가물이 세요. 우리 같은 이런 부채방울 신가물이 세단 말이야.
아, 제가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육감, 직감 이런 게 또 잘 맞아요.
어, 네, 진짜 잘 맞아요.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궁금한 게 있다면은 지금 어디가 아프셔서 오신 것 같아요.
네네, 네.
지금 중점적인 거는 건강 쪽으로.
건강 쪽, 어, 예. 네,
어. 근데 뭐 병원에 가도요. 큰 병명이 안 나오잖아.
네.
그러니까 조상 이런 얘기는 하긴 좀 그런데 조상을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조상을 풀어줘라.
예, 예.
음,
너무 이제 그런 걸 안 듣고 다니셨잖아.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렇고 뭐 남자는 끊이지 않는 사주인데 남자는 끊이지 않는 사주인데 남편은 없다.
네. 음, 네, 맞아요.
응? 응, 남편이 없어. 그러니까 뭐 남자친구를 사귀고 있다 해도 어, 남편으로 꼬링할 수 있는 음, 사주는 아닌 것 같고 어, 부딪히는 격이 많아.
음, 평생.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외, 좀 외로운 사주야.
네네.
어, 근데도 항상 잘났어 본인이.
네, <laughs> 맞.
응. 잘난 척 너무 많이 해.
아, 네네네네.
어. 왜냐면 그래서 내 주먹만 믿고 가는 음, 적이라 이제 예, 그래서 더 더더욱이나 누가 나한테 충고를 해준다고 그래도 앞에서는 에에에 하지만 뒤에서는 듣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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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주관이 좀 많이 뚜렷해요. 네. 음, 음, 아, 네.
음.
이제 제 애인 사주 좀 보고 싶고, 궁합이 어떤지 한번 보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둘이 궁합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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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남편분은 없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궁금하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은 본인이 동아줄 잘라버리지 않으면 끊이지는 않아.
음.
그러니까 이 사람도 내가 지키고 있고 싶으심, 있고 싶으면 있을 수는 있어.
음.
근데 미안한 말이지만 음, 여자가 많아 이 사람 사주에. 이 사람도.
아, 아, 그래요?
어, 어, 그리고 여자가 많고 이 사람 사주도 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어.
이 사람이 여자로 태어났다면 꽃이야.
음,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도 여자가 끊이지 않다 보니까 좀 마음, 마음을 많이 이렇게 내려놓거나 이제 이러지 않으면 좀 싸움도 많고, 그지?
음, 좀 저, 저, 제가 좀 기가 센가요?
예.
<laughs> 기가 세죠?
그러니까 둘이 그렇게 썩 잘 맞지도 않고 그렇다고 썩 안 맞지도 않고 그 정도 반반.
음, 음,
아예 안 맞으면 그냥 안 맞는다고 얘기를 하겠는데 음, 반반이야 반반.
음, 음,
내 마음 먹기 달렸다 이렇게 나와. 어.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뭐 보충을 하자면은 뭐 장사하려고 뭐 사업 계획하고 있는 거 있어요 혹시?
네. 아니요, 지금은 아예 없어요.
그건 없어요? 음, 내후년 정도 되면 좀 지금 동서남북 조금 막혀 있어서 어, 마음이 뜻대로 다 이렇게 확 뜻대로 이루어지지는 않는 형국으로 비춰져요.
음. 네. 잘 안 돼. 음, 음,
근데 내후년 정도 지나가면은 그때부터는 그래도 음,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이렇게 좀 갈 수 있는 상황으로.
음. 그래요.
음, 예, 예.
내후년이면 조금 피겠네요.
특별하게 재물은 지금은 조금 힘든 형국이지만 그래도 뭐라도 하게 되면 음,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이고 그래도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본인이 스스로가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내후년부터는 그래도 발전성 있게 비춰지니까 열심히 노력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
네. 음.
그리고 병원에서 병명은 안 나오면서 지금 아픈 거는 마음의 병이야, 어떻게 보면. 마음을 좋게, 마음을 좋게 좋게 이렇게 가지시고 이제 그러면은 아무 이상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 음.
감사합니다.
네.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이 정도.
음, 그러니까 우리 언니는 언니가 맘먹기 달렸어.
음. 음, 음.
언니 마음 먹기 달렸으니까 언니 마음 내키는데도 살면은 돼. 그리고 특별한 근심 걱정 없으니까 그냥 가서 열심히 살면 음, 좋은 일 있을 거야. 내년 후년을 보자고요.
<laughs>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어,
<laughs> 네.
잘 보고 오셨어요?
네, 잘 봤어요. 진짜 어, 용하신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예, 제가 말씀 안 드린 것도 척척척 다 말씀 다 해주시고.
음, 근데 이제 사례자분께서 고민이 세 가지가 있으셨잖아요. 하나는 이제 몸이 아픈 거, 두 번째는 돈이었나요?
음. 네.
돈이랑 남자친구분.
네네네.
이 세 가지 고민 전부 다 해결이 됐나요?
아, 네, 전부 다 잘 해결됐고요.
음,
앞으로 뭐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면 될 것 같고, 한 말씀하시는 게 내가 한 만큼 돈은 들어온다고 했고, 건강도 앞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면 된다고 하시니까 어, 잘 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모든 것은 다 마음에서 오는 거니까요.
네.
네.
<laughs>
앞으로도 다 건강하게 고민 없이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점사 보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네.
사례자분께서는 지금 고민이 세 가지가 있으셨는데 다 풀리셨다고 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아까 사례자분이 처음 오셨을 때 너무 고집이 세서 보러 다니지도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네. 네네. 음, 예.
그건 어떻게 아신 건지.
예. 미간에서 나와요.
네. 이- 여기서요?
예, 얼굴 이렇게 보면은, 예.
어, 저는 고집이 좀.
여기 막상막하네요. 예.
아, 그러면 제가 또 별개로 좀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좀 몇 가지 드리고자 하는데 괜찮을까요?
예. 네. 네. 예, 어차피 오셨으니까 뭐.
네. 네. 그 내림굿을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일 년이 조금 안 됐어요. 예.
어, 그럼 그 전까지는 뭐 이렇게 평범하게 사시다가 갑자기 어떻게 받게 되셨는지.
예, 예. 음, 원래는 저기 뭐 이렇게 열두 살, 열세 살 때 초등학생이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때도 이렇게 뭐 예감이라든가 직감 같은 게 좀 잘 맞았어요. 그래서 막 엄마한테도 엄마 나 이러, 이런데 오늘 이럴 것 같아 이러면 맞고, 친구들 간에도 야 너 오늘 이르, 이거 조심해 그러면 너 안 좋아 이러면 또 맞고.
어, 음, 음.
근데 그거는 그냥, 그냥 내가 좀 이렇게 직감이 뛰어나서 그런가 보다. 아, 그렇게 하고 그냥 흘러갔죠.
네.
한, 지금 한 사 년 됐나? 계사년이? 그때 자꾸 두통이 오더라고요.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음,
머리가 아파서 거의 두통약을 들고 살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두통약 거의 중독 정도 될 정도로 들고 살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 촬영을 했는데 이상은 없더라고.
이상이 없고.
예, 그래서 이상 없는데 자꾸 머리도 아프고 그때부터 일도 자꾸 꼬이고 안 되고, 그래서 나는 또 그 시기 때 또 내가 이제 뭐가 안 좋아서 그러나 싶어가지고 또 어느 점집을 찾아갔죠.
음,
그랬더니 너는 언제 가도 이 길을 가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최종적으로 이제 아이가 아프고 우리 아이도 이제 가물이 센 사주예요.
음, 네.
내가 이 길 안 가면 이제 우리 아이가 이 길 가야 된다. 어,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기가 또 조금 아팠었어요. 그러니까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네네네네. 그쵸.
그래서 이제 아이 때문에 그냥 가겠습니다 하고 간 거고, 음, 그냥 굿은 많이 했어요.
음,
이렇게 막,
내림굿을 이제 받기로 결심을 하셨을 때 가족들의 반대는 없으셨는지.
음, 네. 그냥 뭐 힘들, 힘들, 힘들겠다고, 음, 미안하다고. 음.
음,
왜냐면 엄마가 또 이런 기운이 세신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엄마한테, 엄마가 안, 엄마가 안 가셔서 저한테 오신 것 같고.
음, 그래서.
예.
그러면 이제 일 년 정도 되셨으니까 뭐 어느 날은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예. 네네. 예.
또 이렇게 이 길을 걷게 된 거를 후회한 적이 있으신가요?
어, 후회한 거는 많죠.
음,
음, 나가서 차라리 그냥 일반인 사, 사회인으로 다른 사람들하고 이제 북적거리면서 이렇게 돈 벌면서 계획도 세우고 미래도 세우고 가면 좋은데, 아, 막상 이 길 오니까 기도도 막 태백산 꼭대기 진짜 막 돌덩이 지고 올라가야 되고, 남이 담 잠잘 시간에 진짜 얼굴 다 막 까지, 겨울이고 뭐 밤이고 이렇게 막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보통 힘들고 눈물 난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이 이렇게 볼 때 잘 나가는 음, 보살님들 그냥 손님 받는 것만 보이잖아.
음, 네. 네.
어, 일 잘하고 보이는 것만 보이잖아.
그쵸, 그쵸. 음.
근데 현실에 딱 들어오니까 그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밤, 밤에 이제 기도도 막 이제 이, 이 뚱뚱한 몸이지만 그래도 막 백팔 배 막 이렇게 꾸준하게 하거든요.
<gasps>
근데 좀 많이 눈물 나죠.
음,
어, 이렇게 꼭 해서 살아가야 되나.
음. 그럼 반대로 굉장히 뿌듯했던 경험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뿌듯했을 때는요, 제가 이제 점사 보고 이제 내용이 맞아가지고 막, 막 박수 치면서 다시 찾아오시는 분, 그리고 와, 막 신기하다 그러면서 이제 본인만 아는 걸 이렇게 딱 말했을 때 막 신기하다고 막 그러고, 일해놓고 나서 막 일 잘 풀려나가고 있다라는 소리 막 이제 전화로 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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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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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리고
그러면 너무 감사하고, 다 이게 와, 신령님의 원력으로 이렇게 다 사람 신도들이나 제갓집들이 이렇게 펴가는구나.
뿌듯하고.
어.
음,
잘 맞추더라고요. <laughs> 나도 신기해요.
음.
어쩔 때는.
<laughs> 어,
<laughs> 저도 신기해요. 그러니 제자 아니라고 또 볼 수도 없잖아.
네.
예.
혹시 선생님께서는 뭐 나는 이 분야는 정말 확실하게 자신 있다 이런 분야가 있을까요?
음. 음, 제가요, 음, 이것저것 조금씩은 다 보는데, 뭐 이렇게 조상 빼는 거나 이런 것도 다 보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음, 네네.
이제 일러주시니까 되겠죠. 제가 공부한 건 아니니까.
음, 음, 네.
근데 제가 집터나, 어, 뭐 이렇게 가게터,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면, 이 장사하시는 분들, 어, 장사 잘 되게 만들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 그런 거는 이상하게 제자 아닐 때부터 보이더라고요, 잘.
음, 어, 음,
근데 제자가 됐을 때도 잘 보였던 게, 그런 분이 저희 신령님이 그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리고, 어, 애정, 그 남녀간 그런 거 좀 자신 있게 잘 봐요.
네. 어.
네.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언제나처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계양구 도술궁입니다. 집터, 가게 사업장 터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사업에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궁합, 연애 궁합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어, 저희 도술궁 찾아오시면 성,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영검한 선생님들과 함께 사례자들의 고민을 한번 상담을 해봤는데요. 어, 사례자분들께서 무거웠던 마음을 툴툴 털어버리고 가셔서 저희도 정말 기쁩니다. 숨은 무당을 찾아라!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영검한 선생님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